좋다 좋다 너무 좋다. 자, 자 지금 영혼기사인데 좀 센 기사거든요. 혼내줄게요. 예전에 제가 아니니까. 호호, 걸렸죠? 또 때릴 때는 마법탄 잠깐 빼고 덱스로 죽여버립니다. 덱스로 죽여봐라. 죽여봐라. 가치라고 죽여봐라. 탕탕탕 죽여봐라. 탕탕탕 그냥 죽여봐라. 몹 다 잡고 오라고 그냥 죽여봐라. 뭐야, 왜 갑자기 이걸, 이걸 쳐. 탕탕탕 그냥 개같이 때려봐. 아이, 죽여봐. 쫓아와? 세팅 바꿔. 세팅 바꿔. 쫓아오면 도망가버려. 오, 렉 걸렸어. 야, 이씨, 어, 업 좀 그만해라. 빠져나와. 파워그립? Grab? Grab 걸리면 넌 풀 박스야, 임마. 그랩? 걸렸죠? 풀 박스 걸리나요? 풀 박스 걸리나요? 이 번으로 또 바꿔. 또 바꿔. 그랩 걸리면 뒤져. 또 탕탕탕. <laughs> 또 탕탕탕. 탕타라탕탕탕 탕타라탕탕탕 탕탕탕. 이겼죠? <laughs> 그랩 걸리면은 풀 박스 또 대봐. 그 다음에 또 탕탕탕. 이것이 총사입니다. 순간적으로 인트셋으로 바꾼 다음에 그랩 걸고 풀 박스 만들고 덱스로 탕탕탕. 이것이 총사 전투의 답이에요, 형들. 아이, 풍경이 왔네. <laughs> 오케이. 풍경이 왔어. 풍경이 왔어. 풍경이 왔어. 오케이. 덤비겠다는 거지? 오케이. 기다려. 전투 모드 갑니다. 잠깐만, 담배 꺼야 되는데, 총사는. 손이 급해서. 걸렸죠? 좀만 더, 좀만 오래 놀아라. 아, 좀만 더. 걸렸죠?
걸렸죠? 풀박스 걸렸죠? <laughs> 덱스로 당당당. 아니, 아, 풀박스 아니다. 아, 잠깐만. 아, 담배 꺼. 아이씨, 몹을 내가 windmill로 쳐놔가지고 풀박스가 쉽게 안 되네. 아, 몹을 괜히 쳐놨네. 몹을 쳐놓는 게 아니었어. 한 번 더? 당당당. <laughs> 오케이. 이 팩 개같이 터져버리죠? <laughs> 이 팩 존나 터져. 야, 거기다가 마스터피스 라이플, 마스터피스 라이플, 패러 에임까지 같이 걸려봐라. 패러 에임이 아니라 뭐였지? 발동무기 그거 이름 뭐였냐 그거. 패러 에임이 아니라 이름 뭐였지 그거? 트루 에임인가? 어, 트루 에임, 트루 에임. 아이, 존나 재밌네. 이게 싸우면서 재미가 있네 형들. 싸우면서 이렇게 재밌어도 되냐? 풍등의 형님들, 풍등의 황태자가 되겠습니다.